합리적인 쇼핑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필수 정보를 쇼핑 애니타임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최근 가장 높은 평점과 믿을 수 있는 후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 확인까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24년형 딤채 뚜껑형 김치냉장고는 221리터의 넉넉한 용량으로 아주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할인도 있으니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깔끔한 디자인과 넉넉한 공간이 매력적인 2024년형 딤채 김치냉장고. 빠른 배송까지 만족스럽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아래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2024년형 위니아딤채 뚜껑형 김치냉장고는 174L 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하며 깔끔한 디자인과 빠른 배송이 장점입니다. 맛있는 김치를 오래 보관할 수 있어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 2위입니다. 2024년형 딤채 200L 김치냉장고는 깔끔한 스파크 실버 디자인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뛰어난 가치를 제공합니다. 꼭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24년 생산 딤채 소형 뚜껑형 김치냉장고는 넉넉한 120L 용량으로 김치와 음료 보관에 완벽합니다. 설치가 쉽고 디자인도 세련돼 매력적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